이런 구조물을 설계한다라고 하면 모델링 단계에서는 바로 이렇게 입체적으로 모델링하는 게 아니고 바로 이런 센터 라인을 기준으로 모델링을 하게 된다. 그렇게 됐을 때 바로 여기에 이렇게 분포하중이 작용한다라고 하면 이 보에는 바로 모멘트도 전단력도가 있게 되는데, 내가 설계를 할 때 이 라인으로 되어 있는 이 center to center line의 bending moment의 최대값, 전단력의 최대값으로 설계하냐? 그게 아니고 실제로는 우리는 위험 단면을 기준으로 설계하중의 기준이 된다. 그러면 위험 단면은 어디가 기준이 되냐? 바로 모멘트는 여기 기둥면이 기준이 되고, 전단력은 바로 기둥면에서부터 유효 깊이, 보의 유효 깊이 D만큼 떨어진 거를 기준으로 설계하게 되고, 만약 이렇게 내려와서 기초를 설계하게 된다라고 하면 기초의 휨에 대한 위험 단면은 바로 기둥으로 쭉쭉쭉 내려오는 이 기둥면이 기초에 대한 휨 설계 위험 단면이 되고, 그리고 1면 전단, 2면 전단도 이렇게 D만큼 떨어진, 그리고 0.5D만큼 떨어진 이 바깥쪽에 대한 하중을 기준으로 설계를 하면 된다라는 거죠.